반갑습니다. 전국의 행복을 퍼드리는 즐거운자동차 박부장입니다. 네, 오늘은 평택 하늘정원교회를 담임하시는 최 목사님께 그랜저 차량을 탁송을 해드리러 가는 중입니다. 마무리까지 잘하고 맛있는 커피 한 잔 얻어먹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해도 감사했고 잘 마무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목사님께서 어, 광고에 보니까 시세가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차량인데 칠백만 원에 차가 나와 있어 가지고 어, 평택에서 수원으로 어, 급히 가셨다고 합니다.
전방에 안전지역입니다.
가시기 전에 시세보다 너무 싸가지고 이 차가 정말 있냐? 그랬더니 차가 있다. 정말 칠백만 원이냐? 그랬더니 칠백만 원이다. 그래가지고 막 주저없이 가게 됐는데 아니나 다를까 싼 것이 비지떡이라고. 어, 그래서 이제 계약서를 다 쓰고 칠백만 원입니다 해서 그리고 나오려고 이렇게 하는데 어, 여기 할부, 할부가 잡혀있는 저당 금액이 천만 원입니다. 그것도 할부로 진행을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봐서 뜨악 깜짝 놀라셔가지고 아니 칠백만 원이라고 했지 않냐? 그래서 맞죠. 현찰 칠백에 이 차에 저당이 붙은 게 천만 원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정말 놀라셔가지고 어, 다시 나오려고 이렇게 하는데 젊은 친구들이 붙들고서 예, 반협박을 이렇게 하면서 어, 못 간다 이렇게 해서 티각태각 어, 하다가 어, 그래서 이제 어, 그곳에 자기들이 수고한 수당까지 주고 가라 이렇게 반협박조로 해서 경찰이 생각이 나가지고 연락을 해서 가까스로 이렇게 나왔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인 목사님께서 박 부장을 소개를 해주셔서 방문하시고 차량을 이렇게 구입하셔서 탁송으로 갖다 드리는 이런 중입니다. 여러분들 허위 매물 경험들 혹 있으세요? 허위 매물의 개념이 뭘까요? 옛날에는 없는 차량을 허위 매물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예, 요즘에는 그 차량은 있어요. 있는데 지금처럼 현찰가는 얼마고 이 차를 가져가려고 할 때 잡혀있는 저당이 얼마니까 그 금액까지 주고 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
어, 이런 것도 허위 매물이죠. 어, 심지어 저도, 어, 초창기에 딜러로서 알선을 하려고 이렇게 갔는데 실제로 없는 매물이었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이렇게 낭패를 당하는 경우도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항상 <laughs> 조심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어, 제가 허위 매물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차가 유난히 싸게 나왔다 그러면 유난히 뭐 시세보다 한 삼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 차액, 이런 차량들은 첫 번째 의심할 게 허위 매물이라는 것 의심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큰 사고가 난 차가 아닌가, 이런 부분을 조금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약 칠백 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카메라 단속
그런데도 정말 차가 있다 그럴 때는 일단은 등록증이나 이 차량에 대한 검사서, 일반적으로 성능 검사서를 말씀하고 있죠. 그 부분을 먼저 팩스나 사진으로 일단은 먼저 받아보세요. 그리고 이 차주가 정말 차량의 차주인지도 한 번 더 예, 확인하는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차액이 시세가 너무가 많이 차이 난다 그러면 아예 움직이시지 않는 게 좋겠죠. 이제 저도 중고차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관심이, 어, 잘 없는 시세를 모르는 부동산인데, 부동산이 나와 있는데 다른 건 천만 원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삼백만 원에 나왔다.
전방에 연속도로 주공 주유소입니다.
어, 그러면은 좀 의심 한번 해야겠죠. 그런데 그런 부분을 전혀 모르다 보니까 그 가격이 진짜 있는 줄 알고 이렇게 달려가는데 사실은 함정일 수가 있는 거죠.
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조심하시면, 어, 그런 여러 위험성에서 보호되지 않고 또 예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염려가 많이 되시면 그냥 편하게 즐거운자동차 박 부장에게 연락 주시면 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에서 최선을 다해서 확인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에, 목사님께서 잘 마무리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또 차량을 결정해 주셔서, 예, 탁송을 가게 되었습니다. 예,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쉬움도 많이 있지만, 어, 한 해 잘 감사할 분들은 감사하고 또 감사 제목들을 잘 준비하시고 또 그 힘을 힘입어서 내년도를 잘 준비하시는 새해가 또 준비하시는 그런 기회가, 기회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방에 커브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